여기 보시면 정말 다양한 함수의 미분법이 나오죠. 너희들 시험에 절대로 나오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게. 다음 함수를 미분하시오 라는 시험은 안 나옵니다. 아예 안 나옵니다. 여기 있는 것을 미분하시오 이런 말 안 나와요. 왜 안 나오냐면 결과물 자체가 다양하게 나와요. 이제 그냥 3x의 세제곱 미분하면 그냥 확실하게 3x의 제곱이잖아요. 이렇게 복잡한 함수를 미분하게 되면은 결과가 이렇게도 나오고 저렇게도 나와요. 근데 모양이 달라 보일 뿐이지 실제로 같은 함수예요. 그냥. 그래서 그냥 미분하시오는 안 나오게 되고 미분을 할 줄만 알면 됩니다. 자, 일단 선생님이 쭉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봐봐요. 첫 번째 질문은 5-1번에 2번에 대한 질문이었어. 자, 보자. 경계선 없이 넘어갈게요. y는 루트 x의 x 플러스 2의 제곱에 x 플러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너무 많은 거듭제곱이 있으면 양변에 절대값을 취한 뒤에 뭐 하면 되죠? 거시기 하면 되겠죠. 네. 근데 여기 루트가 있기 때문에 굳이 절대값을 취하진 않아도 상관없어요. 이 함수의 정의까지 있으면 좋겠지만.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뭐하냐? 양변에 로그를 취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 우변이 좀 정리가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루트라고 하는 친구는 이 아이 전체의 몇 분의 몇 승이냐면 2분의 1제곱이에요. 됐나요? 여기 진수 전체의 2분의 1제곱이니까 저기에 있는 2분의 1을 앞으로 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식이 이렇게 표현이 되고 예제 문제에서 했던 것과 같은 결론을 얻을 수가 있겠죠. 이제 뭐 해야 돼? 우변을 다 하나씩 이렇게 뜯어내는 거죠. 싹 뜯어내요. 뜯어내면은 ln x 더하기 이 친구는 뜯어내면서 2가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2 곱하기 ln x 플러스 2 플러스 요 친구 뜯어내면은 3배의 ln x 마이너스 1, 여기는 분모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자, 다음 같이 되죠. 이거를 이제 미분하는 거예요. 왼쪽에 있는 친구를 미분하면 lnx를 미분하면 x분의 1이 됐으니까 얘를 미분하면 이제 겉미분, 속미분으로 진행을 해야 될 텐데 이 y 안에는 y에 관한 함수들이 들어있는 거라고요. 자, 겉미분을 하니까 y분의 1, 속미분을 하면은 y prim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됐니?
이쪽을 미분해보자. Lnx 미분하면 뭐가 되니? x분의 1. 얘 미분하면 x 플러스 2분의 1. 이 친구 미분하면 x 마이너스 1분의 1. 됐니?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됩니다. 양변에 y를 곱해주세요. 이렇게 써도 되고요. Y가 원래 뭐였으니까? 너였으니까. 너를 쭉 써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나는 그냥 저거 쓰지 않을게요. y라고 쓸게요. 이렇게. 이해되니? 모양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 두 번째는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저식을 변형해요. 양변을 그냥 뭐 해요? 제곱해버려요. 양변을 제곱해버리면 y의 제곱은 x의 x 플러스 2의 제곱 x 마이너스 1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오케이? 똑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 아이를 편하게 내가 미분을 하고 싶으면 양쪽에 ln을 씌우면 되겠죠. 원래 정상적으로는 ln을 씌우기 전에 반드시 뭐 해야 됩니까? 절대값을 반드시 씌워줘야 돼요. But 이 값은 y의 제곱이 늘 양수기 때문에, 이 값이 늘 양수기 때문에 음수인 상황에서는 아예 해당이 없어요. 음수이면 허수가 되어버리니까. 절대값 지금은 생략해도 상관없어. 그렇게 해서 미분을 하세요. 여기에는 2라고 하는 친구는 앞으로 튀어나가게 될 것이고, 그럼 좌변을 미분하면 겉미분을 하면은 y분의 1이 되고 속미분을 하면 y prime이 돼요. 됐니? 그리고 위에 아까 했던 것들 똑같이 진행하시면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2로 나누면 2분의 1, 여기 이제 튀어나오게 될 거고 y 곱해주면 곱하기 y가 될 거고. 이해됐니 이거? 네. 여기는 순수하게 그냥 기술적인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앞에도 한번 해볼게요. 합성함수의 미분법부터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36페이지 예제문제 3번 보죠. 자, 1번 y는 2x 빼기 3의 12제곱을 미분하시오. 자, 얘를 미분할 때에는 얘를 그냥 하나의 통째로의 함수로 관찰을 하고 미분을 합니다. 그게 겉미분입니다. 겉미분 12의 2x 빼기 3의 11제곱. 그 다음에 내가 손으로 가린 부분을 끄집어내서 미분 때립니다. 2x 마이너스 3을 미분하시면 돼요. 그럼 얘가 얼마가 되죠? 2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정리하면 24에 2x 빼기 3에 11제곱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두 번째는 Y는 equal 3-5x의 몇 제곱? 2제곱분의 1. 자, 이것도 목함수의 미분으로 하면은 굉장히 불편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도 전부 다 지수로 바꾸세요. 3-5x의 마이너스 2제곱 바꿉니다. 이렇게. 됐나요? 그리고 나서 미분을 하시면 겉미분 너 가리고 앞에 튀어나가. 마이너스 2에 3-5x에 하나 올리니까 마이너스 1제곱. 그 다음에 내가 손으로 가린 부분을 끄집어내서 미분 때려. 얘를 미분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5. 그래서 얘는 10 곱하기 3-5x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표현되겠죠.
네. 마이너스 3제곱 아니에요?
음? 어! 네? 어! 저 위에도 그러냐? 미안해요. 마이너스 3제곱이에요. 이게. 맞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좀 다이가 날카로워졌구만. 자, <laughs> 한 번 더 볼게요. Y는 너의 세제곱. 마찬가지야. 너를 내가 뭐 하게 되면, 미분하게 되면 손으로 가린 부분을 그냥 하나의 함수처럼 보고 얘를 미분하면은 3 튀어나가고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손으로 가린 부분을 끄집어내서 미분 얼마? 2x 플러스 얼마? 1. 끝. 이렇게 됐니? 예쁘게 정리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놓으세요. 다시 말하지만 얘를 미분해서 예쁘게 놔두세요가 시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미분할 줄 알면 되고 이걸 가지고 x한테 1 같은 거 대입해서 값을 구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정리할 필요 없어. 뭐 교재에 다 정리되어 있다고 해서. 4번도 가볼게요. Y는 x 플러스 5의 5제곱 x의 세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을 미분해 보겠습니다. 얘는 곱함수의 미분이지 않습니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놓고 뒤에 거 미분. 맞아요? 그 순서대로 가시면 돼요. 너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자. 5 x-5의 4제곱 속에 있는 거 끄집어 미분해도 1. 앞에 있는 거 미분하고 뒤에 거는 그대로 플러스 앞에 있는 친구는 그대로 놓고 뒤에 있는 친구를 미분하자. 이거 미분하면 2가 튀어나가고 x의 세제곱 플러스 1에다가 속에 있는 친구 끄집어내서 미분 빵 3x의 얼마? 제곱. 끝. 정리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이대로 놓습니다. 됐나요 이거? 자, 이게 이제 합성함수의 미분들이에요. 초월함수 있는 것도 좀 봅시다.
수완동은 코로나가 확진자 많이 안 나온 것 같은데? 그죠? 저기 일곡집은 또 아주 내가 아는 학원 또 문 닫고 난리 났어.
일곱이 많이 나왔어요?
아니 많이 아닌데 한 명이 확진자 학생이 떠가지고, 근데 학생이 떠가지고 그 학생 다니는 학원 문 닫고.
아, 학생이 가가지고. 아이고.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다녔으니까 한 또 2주 동안 다 격리, 다 자가격리 해야지 뭐. 그 반 애들이랑 선생님들이랑 다. 근데 몇몇 학원들이 지금 다 그런 것 같아요. 봉선노치 산악류도 한 명 걸려가지고 다행히 근데 그 친구는 학원 방학 기간에 걸려가지고 학원이 뭐 문을 닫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아이고 언제 어디서 갑자기 빵빵 터질 줄. 자, 봐봅시다. 설 전까지만 잡혀야 되는데 이거. 자, 이 친구 한번 미분해 볼게요. 이 친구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얘를 미분하면 먼저 겉에 있는 친구 미분해 손으로 가리고 이 친구가 그냥 x라고 생각하고 미분하세요. 미분하면 뭐가 되죠? 코사인이 돼요. 코사인. 코사인 손으로 가린 부분. 손으로 가린 부분을 끄집어내서 미분. 얼마? 3x의 제곱. 얘 곱하기 얘가 돼요. 이렇게. 됐니? 그 다음 4번으로 가볼까? 엄청 복잡해 보이는데. ln 절대값에 로그 2x. 자, 이 친구도 마찬가지야. 먼저 껍데기부터 미분해. 겉미분. 내가 손으로 가린 부분이 그냥 x라고 생각하고 미분해. lnx, ln 절대값 x를 미분하면 어떻게 됐죠? 그냥 그대로 x분의 1이야. 절대값이 안 생겨잉? 그냥 얘를 미분하면은 그 속에 있는 그냥 로그 2의 x분의 얼마? 1 튀어나오는 거야. 그냥 이게 절대값 안 생겨. 그 다음에 속에 있는 로그 2x 미분해야 되잖아요. 그쵸? 로그 2의 x 미분하면은 그냥 얘를 변형시키라고. 이 친구는 ln 2분의 ln x잖아. 이해돼요? 그냥 얘를 미분한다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그냥 ln 2분의 1 곱하기 얼마? x분의 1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밑이 2면은 밑변환 공식으로 그냥 다음과 같이 그냥 상수로 뜯어낸 다음에 미분해버려. 뭐 이해돼요? 겉미분하고 이렇게 겉미분하고 속에 있는 ln 2x 미분하고. 아시겠어요?
네. 그렇다면은 다음 유리함수 미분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유리함수 미분은 그냥 합성함수의 미분으로 하겠습니다. 예제 문제 4번 1번 y는 루트 1-2x를 미분해보자. 자, 이 친구를 미분하는 역시 두 가지 방식으로 한번 해볼 테니까 봐봐요. 첫 번째는 그냥 얘를 1-2x의 2분의 1승으로 보고 합성함수의 미분으로 할게요. 얘를 미분하면 이 전체를 x라고 생각하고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 앞으로 튀어나가고, 그치? 얘의 차수가 뭐가 떨어지고 하나가 떨어지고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 끝난 게 아니죠. 손으로 가린 부분을 끄집어내서 미분 때려야 되니까 얼마? 마이너스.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루트 x 이렇게 나오겠네요. 아시겠어요? 자, 참고로 이 친구는 그냥 완전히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루트 x를 미분하면 2 루트 x분의 1이다. 얘는 그냥 완전하게 기억하는 게 좋아요. 너무 자주 나오니까. 루트 x를 미분하면은 x의 2분의 1승을 미분했으니까 2분의 1 튀어나가고 마이너스 2분의 1승이 되거든요. 꽤 많이 나오니까 이 친구도 기억하시는 게 더 나아요.
왜 마이너스 2분의 1승이에요?
어? 다시? 여기서 1 빼니까 2분의 1 빼기 1은 이 질문이 맞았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하는 거야. 음함수의 미분을 이용하는 건데요. 양변을 제곱하세요. 그 다음에 미분하세요. 그러면은 좌변 y의 제곱을 미분하면 y 안에 x의 함수들이 들어있는 거라고. 뭐 이 안에다 뭔 xxx 써져 있는 거라고. 그래서 겉미분을 하고 속미분을 하면 된다고. X로 미분했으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얼마? 2. 그래서 y prime은 얼마분의 1이다? 마이너스 y분의 1이다. 결과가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오고 결과가 똑같은 거라고. 둘의 결과는 똑같은 거야. 근데 형태가 완전히 달라 보이잖아요. Y가 뭐였으니까? 너였으니까 루트 제분의 1이 얘라고 했지. 이해하겠니? 그러니까 미분하시오라는 문제는 안 나와. 똑같은 거야. 두 개가 다. 당연히 이쪽이 심플하겠죠. 이거 아시겠어요? 오케이. 자, 계속해서 가보죠. 예제 문제 4번에 3번도 해볼게. 자, 이거 음함수의 미분을 하는 게 훨씬 편해요. 세제곱근의 3x 마이너스 2의 제곱. 여기도 와 간단하게 하고 싶으면 양변을 세제곱을 하세요.
이 상태에서 미분하는 거야. 얘 미분하면 겉미분을 하면은 3y의 제곱, 속미분을 하면 y prime, 얘 미분, 겉미분을 하면은 2 곱하기 3x 마이너스 2, 속미분하면 3 끝. 그래서 미분해서 정리하시고 y prime은 그러면 y의 제곱분의 2의 3x 마이너스 2구나 라고 쓸 수 있겠다. 됐니? 네. 이게 훨씬 더 간단합니다. 지수가 분수가 안 들어갔거든. 이거 아시겠어요? 할 수 있겠니? 오케이. 그러면은 뒤에 244쪽 매개 변수로 나타나는 함수의 미분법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매개 변수로 나와 있습니다. x가 t의 함수입니다. 3t-1로 x를 만들 수가 있고 y도 t의 함수입니다. 4-3t의 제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dy dx를 구하래요. 내가 dy dx를 직접 구할 수 없으니 왜 구할 수 없어? x하고 y가 t의 함수니까 나는 dt분의 dx, dt분의 dy를 이용해서 대신 구할 거야. 오케이, x를 t로 미분하면은 얼마? 3. Y를 t로 미분하면 얼마? 마이너스 6t. 그러므로 저 친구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2t. 끝. 이해됐니? X와 y의 함수인데 여긴 t에 관한 함수로 표현이 됩니다. 물론 x로 바꿀 수도 있겠죠. 바꿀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 못 바꾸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자, 그 다음에 2번 x가 t 플러스 t분의 1, y는 t 마이너스 t분의 1. 자, 이렇게 됐어요. 얘를 가지고 dy dt를 구할 거야. 아, dx를 구할 거야. 근데 우리가 dy dx를 구할 수가 없으니 Y도 t에 관한 변화량을 보고 x도 t에 관한 변화량을 볼 거야. 너를 미분하면 이 친구는 t에 얼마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앞에 거 분자 이거 미분한, 이거야 여기. 얘 미분하니까 1, 얘 미분하면 앞에 있는 마이너스 1 튀어나오고 그 다음 마이너스 2제곱이 됩니다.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미분하면 1, 얘도 마이너스 2제곱인데 부호만 달라지겠네 이렇게. 그래서 분자 분모에다가 t의 제곱을 곱해주면 t의 제곱 마이너스 1분의 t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네요. 알겠어요? 이거 할 수 있겠니? 매개변수? 좋아. 다 똑같아. 다를 게 없습니다. 할 게 없는데 이거. 자, 그 다음 음함수의 미분으로 넘어갈게요. 자, 음함수의 미분법에서 저기 뒤에 250페이지로 가서 예제 문제 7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 테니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1번 x의 제곱에 플러스 2y의 제곱은 얼마? 4에서의 dx, dy를 구하라 그랬어. 자, 보자. 이 친구를 x로 미분할 거야. 그러니까 x가 변할 때 이 친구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볼 거야. 너를 미분을 땅 때리면 x로 미분했어. x의 제곱을 x로 미분하니까 2x가 돼. 2y의 제곱을 x로 미분할 거야. 그런데 다시 말할게요. 이 y 안에는 뭔 x, 뭔 x, 뭔 x 막 x관의 식이 있는 거라고. 이 안에는. 그래서 얘를 x로 미분하면 겉미분을 하고 이렇게 겉미분을 하고 속엔 이 친구를 뭐 해야 돼요? 미분해야 된다고. 근데 이 동그라미가, 이 뭉게구름이 바로 우리는 y라고, y. 그게 이제 겉미분, 그 다음에 속미분, 이게 dx분의 dy라고. 상수를 x로 미분하면 당연히 0이 되겠죠. 그래서 y'는 심플하게 나옵니다. 넘기고 너로 나누면 마이너스 2y분의 얼마? x. 이게 이제 도함수입니다. y가 튀어나와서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니? 자, 뭐 이런 식으로 갑니다. 3번 더 해볼게요. X의 세제곱 y의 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다 를 미분할 건데 이 친구는 다시 말할게요. 여기가 실제로는 뭐 안에 뭔 x, 뭔 x, 뭔 x, x관의 식으로 되어 있는 거야 원래는.
오케이. 이건 곱하기로 돼 있으니까 곱미분으로 처리해야 돼. 앞에 있는 친구 미분하니까 3x의 제곱, 뒤에 있는 친구는 그대로 플러스 앞에 있는 친구 그대로, 뒤에 있는 친구 미분하면은 겉미분, 속미분, 상수항을 미분하면 0이니까 끝. 이걸 가지고 누구 구하는 거라고? y prime 구하는 거라고. Y prime은 너 넘어가 마이너스 3x의 제곱 y의 제곱, 너로 나눠 x세제곱 곱하기 2y로 나눠. 그래서 정리하니까 약분하면은 분모는 2x만 남고 분자는 마이너스 3y가 남고, 네, 이게 이제 도함수가 될 거예요. 오케이? 이해돼? 계속 할게요. 4번 문제도 보세요. 음함수 미분 간단해. 4번은 xy분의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자, 오케이. 이거 목함수의 미분으로 해도 되지만 그냥 목함수의 미분 귀찮잖아. 양쪽에 xy를 곱해 이렇게. 그리고 나서 x로 미분하자고. 얘를 x로 미분하는 뺨 때리면 x의 세제곱은 3x의 제곱이 될 거고 3y의 y의 세제곱은 겉미분을 하고 속미분을 할 것이고, 자, 이쪽은 어때요? 곱미분으로 돼 있으니까 앞에 있는 x를 미분하면은 1, 뒤에 있는 y를 미분하면 1. 하지만 속미분 놓치지 말아야지. 그래서 y prime으로 묶어줘. 앞에 3y의 제곱 남고 너 마이너스 4x 남고, 나머지 싹 이항시키면 이쪽에 4y 남고 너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x의 제곱이 남고, 그러므로 y prime은 식이 엄청 복잡하죠? 3y의 제곱 마이너스 4x분의 4y 마이너스 3x의 제곱. 됐니 됐니? 이게 음함수의 미분이에요. 아시겠어요 이거? 역함수의 미분 들어가기 전에 음함수의 미분 조금만 연습하고 갑시다. 음함수의 미분까지. 방금 했던 미분법들, 뭐 합성함수의 미분이나 몇 가지가 있었는데 숫자 바꾸기만 지금 바로 여기서 한번 풀어보세요. 시간 한 15분 정도 드릴게요.